간혹 있는 이상한 이성적인 접근들, <laughs> 이상한 식으로 접근을 하시려고 하거나 번호를 따려고 하시거나 잘 꾸미는 여자애가 있다 그러면은 괜히 괴롭힘 당하고 이제 소문이 막 퍼지고 그런 게 제일 무서운 조직이에요. 여기서 저기 가도 저 사람이 뭐 했는지 다 알아요. 전에 여정녀라는 말도 있지만 남정녀도 있어요. 여자가 자기보다 뭐 엄청 뛰어난다 했을 때 저럴 리 없어. 끌어내리고 싶은 그런 것들이. 그때 제가 20대였거든요. 여자의 조그만한 애가 검사를 하고 누군가의 짐을 풀어 헤치려고 하고 되게 역정을 내시는 분들이 많았고 얼마나 싫겠어요. 이게 어린애가 막 그랬을 때. 일인데도 신경 안 쓰시는 그런 분들이 힘든 부류 중에 첫 번째. 두 번째는 간혹 있는 이상한 이성적인 접근들, <laughs> 그런 것들이 약간씩 있었죠. 민원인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. 공항에서 일했으니까 남자분들끼리 놀러 갔다가 들어오면서 너가 말 시켜봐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런 거는 이제 귀여운 건데 뭔가 <laughs> 이상한 식으로 접근을 하시려고 하거나 번호를 따려고 하시거나 다 보고 있잖아요. 동료들과 과장님과 다 보고 <laughs> 있는데 그렇게 되면 곤란한 상황들이 있었죠. 많이 민망하고 공무원 세계에서 외모로 회자가 되는 거는 전 정말 원치 않았거든요. 정말 조용히 살고 싶었고 학교 다닐 때도 잘 꾸미는 여자애가 있다 그러면은 괜히 괴롭힘 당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봐왔기 때문에 절대 튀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되게 싫어했었어요. 이제 소문이 막 퍼지고 이상한 것들 막 이런 것들이 막 생기고 그럴까 봐 그런 게 제일 무서운 조직이에요. 사실. 폐쇄적이고 여기서 저기 가도 저 사람이 뭐 했는지 다 알아요. 전에 40년 동안 이 사람들 봐야 돼요. 이 조직 안에서. 그럼 내가 행동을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를 들어가기 전부터 저는 생각을 한 거죠. 진짜 조용히 살아야겠다. 회식하고 이럴 때 제가 원래는 되게 잘 노는 스타일이에요. 막 춤추고 놀고 막 이런 거 되게 <laughs> 좋아하는데 계속 숨기고 있다가 한 번 취해갖고 과장님의 손을 이렇게 잡고 왈츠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재밌게 하려고 했나 봐요. 싫으신 분들도 있는 거죠. 와, 저는 당돌해갖고 손잡고 이렇게 그냥 이런 수준이거든요. 누군가는 좋아하지만 누군가는 막 이렇게 그 뒤부터 아, 진짜 절대 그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죠. 요즘에 돈을 많이 벌고 나서도 되게 느껴요. 외모가 좀 괜찮은 편이어서 실력이 되게 부정당한 느낌이 있어요. 쟤는 인플루언서야. 쟤는 유튜브에서 이렇게 더 잘 된 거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제가 지금 하는 사업을 하면서 한 번도 제 얼굴을 쓴 적이 없어요. 100억 매출을 만들 때까지 모델이 된 적도 없고 그렇거든요. 저 얼굴로 사업까지 잘하고 공부도 잘했을 리 없고 그런 편견들이 되게 많았죠. 지금도 있어요. 100억 저거 제가 다 한 게 아닐 거야. 뒤에서 막 물어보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대요. 제 지인들한테. 이게 얼마나 믿기지 않는 수치면 또 그러겠어. 좋아요. 왜냐면 예쁜 사람들 중에 사업까지 잘하는 사람이 되게 희귀하다는 말이니까 이제는 즐기고 있어요. 여정녀라는 말도 있지만 남정녀도 있어요. 여자가 자기보다 뭐 엄청 뛰어난다 했을 때 저럴 리 없어. 끌어내리고 싶은 그런 것들이 되게 느껴져요.
외모가 사실은 정말 중요한 게 맞아요. 제가 공무원 때 돈을 진짜 다른 데 안 썼어요. 딱 한 군데 썼다면 제가 피부과를 다니거나 이랬던 경험이 되게 플러스였다고 생각해요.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외적인 거에 더 끌려질 수밖에 없고, 요즘에 정말 컨텐츠 시대잖아요. 내가 아무리 사업을 잘하고 상관없이 어떻게 보여지는가가 되게 중요한 그런 게 된 세상이어서 외모가 별로면 실력도 또 평가절하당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. 어드밴티지도 있고 disadvantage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현명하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